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대한민국의 방송 연예인들, 즉 셀럽들, 셀럽들의 무대가 서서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 방송국 공중파나 종편은 물론이고 기타 매체들에서 활약을 했던 셀럽들, 대표적으로 유재석, 신동엽, 강호동, 또 스타피디 나영석 등이 그 활동 무대를 서서히 옮기고 있습니다. 어디로? 유튜브로. 유튜브로 유튜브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유튜브로 몰려드는 이유는 유튜브는 개인 방송이기 때문에 비교적 컨텐츠를 자유롭게 제약받지 않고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제작할 수 있기 때문이죠. 보통 우리 대중들은 비하인드 스토리, 방송 말고 방송 외적인 얘기에 관심을 기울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방송에 보여지는 것은 어느 정도 다듬어지고 편집된 모습이 보여지지만 방송 외적인 얘기가 훨씬 더 재밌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방송에서 보여주지 못하는 내용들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유튜브로 이동 중인 것 같습니다. 또한 유튜브는 제작비가 많이 들지 않습니다. 제작비가 많이 들지 않지만 수익은 오히려 잘 되면 훨씬 많은 수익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 수익이 방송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수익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들이 유튜브로 유튜브로 몰려드는 것 같습니다. 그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우선 신동엽 씨는, 신동엽 씨는 짠난 형이라는 주제로 구글 플레이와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 플레이와 같이 협업을 해서 첫 번째 게스트로 이효리. 이효리는 정말 재주가 많죠. 솔직하고 그 날것의 그 토크는, 날것 입담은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정말 머리도 좋고 나 이런 사람이야 어쩔래 하고 활동을 하고 삶의 방식을 그렇게 정했기 때문에 이효리 씨 날것 입담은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첫 번째 게스트로 출연했는데 저도 시청하면서 야, 이효리를 당할 사람은 없구나. 이효리 입담을 당할 사람은 남녀 통틀어서 없다. 이런 생각. 어쨌든 이것이 굉장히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유재석 씨의 뜬뜬이라는 또 유튜브가 있습니다. 구독자가 백이십칠만 명입니다. 이 조회수도 백만 뷰에서 칠백만 뷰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토크형 콘서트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수다 떠는 거죠. 남자들의 수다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남자들의 수다로 지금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것이 돌싱 포맨 아닙니까? 에스비에스에서 돌싱 포맨. 남자들의 수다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 컨텐츠는 유재석 씨 개인 방송인데 사적 인연들을 불러서, 게스트를 불러서 그냥 떠들어 제끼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유라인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죠. 유라인은 가장 대표적인 라인 아닌가 생각합니다. 반면에 신동엽 씨는 라인을 형성하지 않고 있습니다. 두루두루 다, 두루두루 다 연예인들과 많이 지내고 있기 때문에 인적 네트워크로 따지면 신동엽 씨가 훨씬 폭넓은 인간관계를 맺고 있죠. 반면에 유재석 씨는 유라인이라고 딱 규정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조세호, 유퀴즈 온 더 블록을 하고 있는 조세호, 남창희, 지석진, 하하, 뭐 배우로서 이동욱, 지석진, 하하 같은 사람은 런닝맨, 또 김종국 같은 사람, 계속 지금 무한도전부터 시작해서 그 라인을 지금 구축하고 있어서 이들이 주로 여기에 방송을 하는 그런 멤버들이고요. 또 나영석 스타피디들, 나영석 스타피디는 십오야라는 그런 채널을 구축했죠. 구독자가 오백칠십이만 명입니다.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나영석 씨도 알토란 같은 그런 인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인이 제작한 그 예능에 출연했던 알토란 같은 예능 인맥을 자랑하고 있죠. 여기에 그들을 한 사람씩 초청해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조회수가 엄청 많습니다. 보통 다 몇백 뷰 이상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첫 번째 초청됐던 사람이 이서진 씨. 이서진 씨 그 영상이 가장 조회수가 많은 것 같고요. 정유미, 한때 또 정유미 씨하고 나영석 씨하고 또 무슨 썸씽이 있다고 또 가짜 소문이 돌았었죠. 그 다음에 유해진, 김혜수 씨와 한참 연인 관계였던 유해진 씨. 이 사람은 참 재치고, 재치도 있고 재주도 있고. 또 박서준 씨. 박서준 씨는 인기가 많은 배우지요. 연기도 잘하고 요리도 잘하기 때문에. 엄정화 씨. 이번에 밀수 영화로서 굉장히 그 인기가 올란, 오른 엄정화 씨. 그 다음에 차승원. 요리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차승원. 또 피디.
즉 나영석 사단에서 예능을 제작하는 데 참여하고 있는 대표 피디, 작가, 이유정이라는 작가. 이유정 씨는 뭐 등을 대고 앉아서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최고의 스태프들이 만들어내는 이 십오야가 구독자가 오백칠십이만 명인 것을 보면 이들은 지금 방송 예능 제작보다는 오히려 유튜브 제작에 열을 올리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유튜브가 세계 플랫폼 중에서 최고의 플랫폼인 이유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람의 경쟁심을 굉장히 자극합니다. 즉 조회수가 매일매일 성장하는 그것을 보면서 아, 옆집 유튜브는 이만큼인데 나는 뭐야. 굉장히 자극을 합니다. 경쟁심을 자극을 합니다. 또한 매 영상마다 그 조회수가 또한 자극을 합니다. 아, 조회수가 이렇게 나오는 거면 이번 영상은 시원찮구나. 영상을 좀 더 성공, 성실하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한, 이러한 발전 욕구, 창조 욕구를 자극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일 인 방송 사장이 될 수 있다. 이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 사람은 다 평등하다는 것을 이 유튜브 채널은 먼저 철학적으로 깨닫고 이런 플랫폼을 만든 겁니다. 사람을 존중하는, 사람의 능력을 존중하는 그런 것에 타겟팅을 해서 이 플랫폼이 구축됐다는 것이 이 플랫폼 유튜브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더 중요한 거, 대개 플랫폼 회사들은 이 쪽수, 여기를 뭐 방문하거나 또 조회를 하거나 이런 것을 다 이용만 합니다. 그 이용해서 자기네 회사의 가치를 높이고 재화를 창출하는 데만 써먹는데 이 유튜브는 그렇지 않고 당신들도 돈벌이하고 우리도 벌고, 그러니까 나만 이윤을 독식하는 게 아니라 당신들도 돈을 벌고 나도 벌고 같이 협력합시다. 같이 간다. 이런 것이 이 유튜브의 철학이기 때문에 이 유튜브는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발전하니까 여기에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젊은이들, 아이들, 소년들 다 미래 직업의 유튜버가 되는 것이 어떤 땐 일 위가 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이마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유튜브에는 열려진 세계다. 희망의 세계다. 유튜브 드림이다. 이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최고의 셀럽들, 스타 피디도 이곳 유튜브를 향해서 전부 모여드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앞으로 방송국 큰 등치에 비해서 생산적이지 못한 이 방송들은 고사할 수밖에 없다. 빨리 정신 차리지 않으면 방, 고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모든 방송들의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유튜브 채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송들도 유튜브 채널을 가질 수밖에 없고 글로 유입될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이 이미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이들 셀럽들은 그것을 알고 이들은 기본적으로 구독자를 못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만들었다 하면 나영석 씨, 유재석 씨, 신동엽 씨. 그렇지만 강호동 씨는 본인 스스로 그럴 만한 능력이 비교적 약하기 때문에 에스엠 씨엔씨와 같이 스튜디오 채널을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엠 씨엔씨에서 강호동 씨 유튜브 채널을 별도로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혼자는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